아, 왜 근제 기간이야?
근조기간 구글 치면 나오지 않니?
근조 기간? 구글 한번 쳐봅시다. 근무,
근조는 뭔가 두 가지야. 하나는 사람이 죽었거나,
음,
사람이 죽었을 때 이제 그 리본 착용하고 있는 그 기간을 얘기하는 거고, 하나는 이제 그 축하.
음. 하, 그럼,
근데 근조 기간이 뭐야? 뭐 버스 회사에 뭐 안 좋은 일 터졌어?
모르겠어.
아니 뭔가 이유가
안양을 갔다 왔었죠? <laughs> 안양.
응, 안양 저희 동편마을 갔다 왔는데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우리가 광고를 달아주기 했어. 광고 내가 이것도 이사님한테 다 허가 받았어요, 이미.
음, 아, 광고. 워크?
응, 광고. 광고 끝.
에, 이거 PPL?
PPL.
어, PPL.
아니 그리고 이거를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면 저희가 이제 나중에 스티커를 제작해가지고 저희 이제 아이모드 차량에 저희 이거 이사님하고 한번 또 후속 논의를 해야 되는데 아이모드 차량에
어. 아, 또 안양 갈 일이 있겠는데?
아니야. 이거는 페이스북 메시지로 나랑 해볼 거야. 해가지고 그 아이모드 차량에 그 저희 인서대메님 유튜브랑 그 저의 그 트위치 채널을 다는 걸로.
아,
아니 왜? 아니 좋잖아.
안양을 갔다 왔었죠, <laughs> 안양.
아무튼 간에 그것도 있고, 두 번째가 이제 저희 이제 인서대메님하고 그 지금 이 아이모드가 아직까지 좀 재밌는 걸 많이 하려고 하는데, 특히 이 아이모드하고 이제 저희하고 이제 버스 도색 디자인을 만들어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뭐 디자인도 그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 그때 이제 할 거니까요.
음, 어.
생각해보면 아이모드 버스 탔는데 우리 그 유튜브하고 트위치 주소가 붙여있다. 어떻게 생각해, 인서대메?
어, 편안. 정말 좋지. 근데 정말로 그거를 해야겠죠? 일- 일단은,
이 앞으로 이제 그리고 두 번째가 여러분들 2018년, 2019년 서울시내버스 평가 항목에 바둑장기가 있었다. 아씨, 무슨 바둑장기를 2018년, 2019년에 그걸, 어?
바둑장기.
진짜, 장기 바둑, 장기 바둑.
자기.
장기, 이게 무슨 장기 주차장도 아니고, 씨발, 무슨. 아무튼 그 공공버스 하는 그 남부 지역의 그 공공버스 하는 이제 기사님 한 세 분한테 물어봤어.
음?
물어봤더니, 진짜 이거 맞다.
아,
공공버스 이게 내부적으로 이렇게 지시가 내려온 게 민원 한 건이라도 올라오면은 공공버스에서 제외를 컷을 시켜버린다. 그러니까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일단 저거는 사실인 거고, 특히 그 저희 공공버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야, 서울버스보다 빡센데?
서울버스가 빡세고, 아무래도 이게 이게 아마 노조에서 좀 들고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저는 이게 생각을 해요.
민주에서.
민주 말고 한국노총.
아, 둘 다.
둘 다 일어나려면 좀 여러 가지 좀 있어. 왜냐면 내가 요즘 이제 민주노총이 좀 이제 활동과 교육을 받고 있잖아, 내가. 셔클 더 좋다면 셔클 찬양하는 거 아니야?
뭘?
당신 말이야, <laughs> 어? 불안해, 어?
아니야, 그냥 어차피 셔클, 아니 셔클 원래 6만원이거든? 아니 3만원이었는데 6만원 올랐더라?
존나 비싸네, 씨.
손목은 안 알려주죠. 얘네가 라이트 멤버십을 이제 게시를 했어요.
SRT? 그래, SRT 설렁탕 타, 설렁탕, 씨, 개택시 타지 말고. 어디서 씨, 내가 여기 방송에서 KTX 얘기하고 있어, 씨.
아, 잠깐만, 여기 잠깐만 이미지 하나만 추가 좀 할게요.
SRT VIP로서 얘기하는데 여기서 SRT만 얘기 앞으로 다들. 아주 KTX 개택시 얘기만 해봐 아주 그냥.
잠깐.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게 잠깐만 이거 핸드폰 좀 보여줄게. 이거 포인트 2 자랑할게요. 이게 라이트라는 이제 그 멤버십이 생겼어요. 이게 원래 이게 3만원, 이게 3만원이었는데 이게 6만으로 올랐더라고. 67,000원.
조용해 누나 씨. 자, 아무튼 그 신일역에, 아, 신일역에 <laughs> 씨. 누나 때문에 헷갈렸잖아. 자, 그 703번이 왜 연장을 할 수 있었 못했냐면 신일역의 반대는 맞아. 신일역의 반대는 맞는데, 자, 처음에 이제 703번이 신성교통 측에서 연장을 하고 문산터미널 연장을 하고 싶다 그랬어. 왜냐면 가스 그 공차도 있었고. 근데 처음엔 이제 그게 703번이 야금야금 연장이 됐어. 광탄 연장했다가
저기 문산?
문산으로 들어갔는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문산 연장 안 됐을 때 그 703번 이제 그 문산터미널에서 703번 영업소의 관계 직원 되신 분이 서울역 가실 분들 703번 영업 사시면 됩니다.
아. 영업한 거야, 영업?
오!
그 광탄에서 문산 연장하고
자, 그때 이제 703번이 이제 그 문산터미널에서 9710 기다리는 승객들한테 이거 타라고 얘기를 했는데 <laughs> 그러면
이 신일역의 입장에서는, 아 근데 9710이 신일역의 거였나 원래?
아니 신성 거였어 원래.
그래서 그거 무너지기 전에 매각한 거 아니야?
아니 매각은 신성이 한참 어려울 때 매각했고 그 전에 이제 서울 신성 9710일 때.
아,
9710 서울 때, 서울 시절 때 그래가지고 신성이 딱 703번이 딱 그 터미널 안에서 사람들을 태우는데 실력에 그걸 안 받겠냐고.
봤지.
봤지. 봤으니까 그 파주시한테 저거 얘기해가지고 <laughs> 파주시한테 얘기해가지고 파주시가 신성한테 경고했어. 너네 씨야 불법 어? 승하차 너 어? 불법 어? 어? 승차 시키면 너네 과징금 먹일 거야. 그래가지고 승차는 안 됐고 하차는 됐어. 하차는 됐다가 하차마저도 막혀가지고 이제 거기 이제 출퇴근하시는 분들 있었어.
아,
거기 아 뭐 청소하시는 아주머니들 이렇게 있었어.
음.
703번 이 당시 가지고 아주머니는 내려주고 이제 승객들은 이제 승하차 취급을 안 했다가
아, 그 청소하신 분?
어 그렇지. 근데 이제 하도 이제 이걸 어떻게 했냐면은 하도 703번 서울시가 연장하고 싶다 해가지고 허가 떼려고 당연히 파주시하고 어 파주시하고 신일여객한테 의견 좀 떼는데 파주시는 긍정적인 답변이었는데 신일여객 반대를 했어.
음.
왜? 시계의 거리 초과를 했다. 이거 하나 주장을 했던 거야. 자, 시계의 거리 초과를 했을까 정말? 내가 이 단어를 이렇게 얘기한 거는 초과를 안 했다는 얘기죠. 왜 초과를 안 했냐?
근데 시계 기준은 뭐야? 서울시 기준이야?
서울시 기준. 시계 외거리 파주시 기준.
아, 파주시 기준?
자, 파주시 고양시 합쳐가지고 그렇게 정했는데, 자, 그래서 어떻게 했냐? 파주시하고 경기도청하고 신성하고 신일하고 공동조사를 해.
음, 음. 뭘 조사해?
그러니까 이 기계, 시계 거리가 초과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하도 신성이 아 이거 초과 안 된다고. 어?
근데 실제로는?
계속 주장을 하는 신성은 안 된다고 했어. 서울시에서도 뭐라 그랬냐면 나 서울시한테 전화해서 물어봤거든. 서울시에서 뭐냐면 아 저희도 문산터미널 연장하면 당연히 좋죠. 뭐 공차 이렇게 비용도 안 들어가고 왜냐면 공차 그때 당시 이제 공차 이송하면 거의 또 보조금이 나갔어.
지금도 나가지 않나?
지금은 이제 액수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한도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지급 안 하겠다 그랬는데
근데 얼마 정도 남아? 원래 한도가 얼마 있어?
한도 서울시가 계속 지급하다가 이제 못 주겠다.
어. 그러니까 뭐 1,000억?
몰라 그건 얼마인지 모르겠어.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니 서울시에서 초과 안 된다 그랬어요 저한테.
야, 어,
신성도 그랬고 전화 유선 상담 유선으로 물어봤을 때 그래가지고 그냥 경기도청에서 딱 그게 근데 어떻게 했냐면은 이게 서울시 <laughs> 이것도 되게 웃긴 얘기야.
음.
이거 하나 연장하려고 <laughs> 파주시가 경기도청에 가가지고 경기도청한테 이거 서울 703번 이거 연장하려는데 이거 파주시 이거 신일역이 자꾸 이거 시계 초과거리 어? 어? 안 되는데 자꾸 된다고 빽거려가지고 좀 도와주십시오.
아, 이거 된다는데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반대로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신력 <laughs> 그래가지고 경기 나 이거 정말 정확히 들었어요. 파주시 대중교통관에서 들은 얘기이기 때문에 하면 진짜 그래가지고 경기도청하고 파주시하고 신일역하고 신성교통하고 나왔어.
음.
나왔는데 결론이 어떻게 졌는 줄 알아?
뭔데? 아니,
시계의 거리 초과가 안 돼. 안 된다는 결론 지었어. 근데 신일역이 계속 시계의 거리 초과되고 우리 노선 침해받으니까 12번 노선 타격받으니까
그래서 그래,
안 된다고. 근데 이제 파주시하고 경기도청 하도 신일역한테 사정했어. 어? 어?
아,
신일역한테 막 가가지고 아야 이거 좀 연장 좀 해줘. 아 그럼 우리 신일역 씨 우리 12번 이거 장사 좀 되는데 이거 없어지면 이거 노선 폐선돼 우리 뭐 먹고 사냐.
그래서 안 된 거야?
그래서 안 된 거야. 난 이건 난 정말 되게 처음에 파주시 대중교통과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는 야 진짜 어? 파주시가 이거 연장시키려고 어떻게 파주 시민들 불편 없애려고 문산 시민들 없애려고 어?
했는데 신의역의 고지 때문에.
신일역의 고집 때문에 그 똥고집 때문에. 근데 맞아. 왜냐하면 신일역이 12번이 대부분 수요가 이제 법원읍에서 이렇게 뭐 법원읍에서 광탄 이렇게 해서 광탄에서 문산 가는 수요가 있거든.
어,
구간 수요야, 구간 수요.
어,
구간 수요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703번이 만약에 서울 문산터미널로 정말 그때 당시 연장을 했으면요.
음.
12번 죽을 수밖에 없어요.
아, 음.
왜냐하면은 12번이 파주읍까지가 파주읍 거기까지 동일하기 때문에 광탄 그것도 그렇지만은 노선이 동일하기 때문에 703번이 더 배차가 더 좋아 사실상.
그래.
12번보다 12번은 10분에서 한 20분에 안 되는데 어? 703번이 그때 703번이 아니 8분에서 10분이었을걸 그때?
703번이 한 5분. 774가 몇 분이지? 10에서 12.
74가 지금 74 차를 줄였죠. 뭐지 유상감차 해가지고
그 서울스 때 유상함차 한 거 아니야?
서울운수 맞아. 서울운수 때 유상감차 해가지고 좀 줄었지.
아,
그러니까 아니 생각을 해봐. 되게 웃긴 얘기잖아. 왜? 아니 씨, 어? <laughs> 파주시와 경기도청이 애를 쓴데 불구하고 그냥 신일역 얘기. 그러니까 자주 댕기가 12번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일역 계속 안 된다고 그랬던 거고.
참,
그러니까 제가 이거 다음 주에 파주 얘기는 정말 정말 더 정말 재밌는 얘기 더 해드릴게요. 진짜 별 재밌는 얘기 더 많어. 나 어떻게 했냐면 나 원래 저쪽 어디 저 당동에 살아. 그 문산 당동이 있거든?
어,
당동에 있다가 향양리로 넘어갔어.
어,
그 진짜 그 사이에 진짜 신일역 별 얘기 다 겪은 거 내가 다 얘기 써줄게.
어.
진짜 내가 파주 당동 쪽에 홈플러스, 저 문산 홈플러스.
당동이 어디야? 문산 당동?
아니 근데 그럼 서울시가 그렇잖아요. 서울시가 그러면은 서울시가 그 연장 가능하다 이 말이면 그 30km가 초과가 안 그러면 그 말이면 초과가 됐겠지만은 그럼 서울시 걔네 입장에서는 서울시가 연장하면 그러면 걔네는 그러면 운수사업법 위반을 한 거예요. 그러면.